네, 안녕하십니까. 불교신문에서 논설위원을 맡고 있는 묘장입니다. 어, 절에 오면 어, 제일 먼저는 종무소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 인사드리러 갈 때는 그냥 가는 게 아니거든요. 예, 공양물, 쌀이나 초, 어, 그 다음에 어, 또 스님께 축원을 부탁을 하게 되면 그런 축원을 해달라고 종무소에서 축원장도 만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대웅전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절하러는 제일 먼저 대웅전에 가는 거죠. 왜냐하면 대웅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계시고 가장 그 절의 큰 법당입니다. 가장 중심이 되는 법당이죠. 그래서 그 제일 먼저 대웅전에 가서 절을 해야 됩니다. 먼저 합장을 하고 들어간 다음에 초, 초를 킵니다. 그리고 향도 공양 올리고, 그리고 부처님께 보시, 불전함에 보시하고, 그 다음에 절을 하는데요. 절은 삼배를 하는 겁니다. 세 번. 어, 왜 세 번 하냐면 우리가 부처님께 귀의한다는 것은 꼭 부처님뿐만 아니라 삼보에게 귀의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삼보라는 것은 부처님, 그것은 부처님은 불보, 그 다음에 부처님의 가르침, 법보, 그 다음에 스님들, 이것은 승보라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보배, 보배에게 절하는 것을 삼보에게 귀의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법당에 가든 내가 항상 절을 할 때는 그 앞에 계신 분이 어, 석가모니 부처님이다, 지장보살님이든 관세음보살님이든 할 거 없이 항상 세 번 절하는 것입니다. 귀의하는 마음, 삼보에 귀의하는 마음을 항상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삼보에 귀의한다는 것은 어, 불자 되는 것에, 불자의 가장 기본적인 믿어야 할 것, 귀의해야 될 것, 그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한국에도 보면 가장 유명한 사찰이 뭐가 있죠? 삼보사찰이라고 있습니다. 어, 부처님 사리가 모셔진 불보사찰인 통도사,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인 팔만대장경이 나오, 보존되어 있는 해인사, 그리고 수많은 국사를 배출하고 가장 많은 훌륭한 스님들을 배출한 승보사찰인 송광사, 이렇게 있습니다. 그것처럼 이 삼보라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처님께 먼저 절을 하고 난 다음에는 신중단이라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계신 공간은 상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신중님들이 모셔져 있는 것은 중단이라고 하는데요. 상단인의 절이 끝났으면 중단에 하는 겁니다. 이 중단에는 신중이라고 그래서 화엄성중이라고도 합니다. 부처님께서 화엄경을 설하실 때 어, 이, 이 우주에 수많은 천신들이 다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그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귀의하고 또 불자들을 보호하겠다고 서원을 약속한 그런 신들의 모임입니다. 아, 그래서 백네 분의 신들의 대표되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일백사 위 화엄성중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신중님들이 모셔져 있는 단을 중단 또는 신중단이라고 하는데, 이 신중단에 삼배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 영단, 이건 하단이라고 하는데요. 영단이 모셔진 법당이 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영단에는 굳이 절은 안 하셔도 되는데, 만일에 본인, 그 영단에 본인의 조상님에 대한 위패가 모셔져 있거나 그렇다 그러면, 그럴 때는 조상님에 대한 예의로 절을 세 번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가들께 절을 할 때는 그 손을 이렇게 뒤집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손을 이렇게 뒤집는 것은 뒤집는다는 의미가 아니고 부처님께, 부처님의 발을 내가 받들어 올려서 부처님의 발등에 나의 가장 높은 곳인 내 이마를 댄다. 그래서 음, 부처님의 가장 낮은 곳에 나의 가장 높은 곳을 댄다라는 의미는 가장 크고 높은 존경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영가전에 절할 때는 이렇게 손은 뒤집지 마시고 절하시면 되겠습니다.